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한 주의 마지막 날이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서고 5판부터 갔다가 그 다음에 30 남으면은 입장권이 안 보이죠. 입장권이 없네. 여기 있나? 있네. 기록실 뭐 요것도 가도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아니면은 기록실 다른 해줄까? 딴 해주죠. 기록실은. 요거는 냅뒀다가 딴 해주고.
그게 되는
30 남으면은 그러니까 요거 먹어서 이제 오, 이거 왜 47,000원 됐냐?
오늘은 슬슬
어쨌든 네, 이거를 해가지고 가보자. 일단은 서고부터 가겠습니다. 요거지. 아이, 헷갈려. 아이, 보자. 뭐 해놓지? 이거 해놓자. 아, 저거 안 꼈네. 뇌강. 뇌강. 뇌강 끼면은 훨씬 쉽게 갈 수 있죠. 다음 판이 마지막이고 나머지는 중재자 가도록 하죠. 여기 5판만 하고 보자. 중재자. 오늘 패치 이후로 예, 요게 나왔죠. 로턴의 성장 연금술. 이거는 이제 캐릭마다가 아니고 계정 단위기 때문에 금방 차긴 하더라고요.
안정시킨 이온에서 추출한
이거 몇 캐릭 하니까 금방 차더라.
이란 정말
이거 10번만 게이지 채우면 되는 거라. 자, 중재자 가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나 얘 더블 입장권이 하나도 없네. 다 썼나봐 저번에 하면서.
세 판, 두 판. 이게 안 죽어. 그리고 이제 막판입니다. 얘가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죠. 기간은 한 달도 안 남았는데, 근데 어차피 최종 컨텐츠인 깨소까지 했었어가지고 뭐 이제 미련이 없습니다. 네, 얘는 할 만큼 했어. 그래가지고 이제는 그냥 뭐 되는 대로 하고 있는 거죠.
이건 아니 차? 루터님은 최대한 근처를 저 공간을 이건 감시자들의 둥지처럼 보이는군요. 그들이 가진 무기를 회수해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안 터졌네. 그러니까 어제 터진 게 맞아. 렐 잡을 때.
순순히 잡혀주시지 않으실 거예요. 다시 부탁드립니다. 방법의 처리 방식. 세인트온을 공격했다? 그리고 타락? 모두 조심!
이런 이런 그럼 적당히
다양한 방식의 공격을 사용하는 감시자들.
함께
흰색 빌드에 접근하여 공격하면 저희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힘을 빼고 가볍게. 정말 바깥세계에서 온
라르고, 이번에 라르고는 그건 것 같다.
백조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딱지기 등장이요.
그걸 것 같다. 그 동문문주?
오늘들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그게 가장 높을 것 같네요. 요거
이 아픔을 지나갈 수 없습니다.
까먹었다 이름. 동문무공. 요게 자꾸 생각이 안 나네.
시우, 장대비, 시우, 이세기. 감시자의 의무를 다해요.
오케이.
별일 없었지?
왜 소라를 비워줘?
그럼 이번엔 어디지 따라가.
번개를 머금은 안개들을 그대로
바로 진각 그냥 때려 박아버리기. 오, 뭐야, 진각이 죽겠는데? 아닌가? 아니네. 우와. 야, 씨, 각성기 세긴 하다 확실히. <laughs> 자, 어쨌든 요렇게 돼가지고 끝났고요. 봐봐. 다음 이거 딜표 보는 맛이 있긴 해. 보자. 라르고가 11억. 그 다음에 처음에 잡았던 게 파스쿨 루갈루지. 루갈루가, 봐봐. 이거 10억 다리, 10억 조금도 안 나왔잖아. 그렇고. 슈무도 요 정도고. 슈무는 이게 좀 세게 들어가긴 했어. 일각이. 그 루갈루가 얘가 4억이잖아요. 근데 슈무가 6억이 들어갔어. 제대로 들어갔어. 그리고 루톤 25억. 이거 진각이 터졌나 본데? 이거 25억 나온 거 보니까. <laughs> 자, 뭐 어쨌든 그렇게 됐고요. 자, 장비 정리 좀 해봅시다. 이거 각성 그거네요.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일단 냅둬보죠. 저건 좀 냅둬보고. 지금 나 1채널이지. 엘븐가드 갑시다. 엘븐가드.
이곳은 언제 와도 익숙해지지 않네요.
자, 요거 보관해놓고, 일단은 요거 일단 껴놓고, 이제 성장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의 성장하기 전입니다. 레벨 반지가 지금 48레벨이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마 48레벨에서 50레벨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반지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지가 50레벨 됐네요. 49 하고, 그 다음에 50. 딱 됐고, 그 다음에 보장 41레벨 되나? 오, 되긴 했네요. 대성공 써가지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됐습니다. 자, 오늘자까지 해가지고 8주차죠. 56일차. 8주차 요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성장은 여기까지고요. 자, 240개는 될 것 같은데 260개로 넘어가는 게 좀 문제일 것 같긴 한데, 이게 될라나? 지금 7000개가 있긴 한데, 한 30번 던지는데 아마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네요. 이번에는 안 될 것 같다. 2개. 아, 까비. 자, 요렇게 해서 오늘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9주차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